다들 눈 감아요. 눈 보면 안 돼. 이제 푸언이 사선 매직 같은 거 하시는 거야? 사선 매직이 뭐예요? 유튜브에 사선 매직 검색하라고요? 싫어요. <laughs> 나니12님 선운동 감사합니다. 저거는 그거겠죠? 보나마나? 아닌데? 잠깐만요. 요빙님 영상이잖아요, 이거. 아, 페이퍼 타월이 여기 있네.
여러분 계속.
아, 나니12님 선운동 감사합니다. 저는 영상 돈에 보내셨길래 그거 사선 매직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근데 저게 히어로인가? 그거죠. 맞나? 모르겠네. 로스트였나? 저거 말고도 또 유행어 있지 않았나요? 저분의? 사선 매직 보고 싶어요? 아니요. <laughs> 왠지 보면 안 될 것 같아. 뭔가 굉장히 위험한 냄새가 났어요. 이거 일단 성별을 바꿔야겠죠? 푸언이라고 해서 진짜 여자로 그리면 안 되겠죠? <laughs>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라고요? 안 뜰 건데? <laughs> 저를 억지로 새로운 세상에 눈을 띄게 만들지 마세요. 나니12님 선운동 감사합니다. 뻔하죠? 아, 선 4개로 만걸음 만들 수 있어서 사선 매직이구나. <laughs> 저희 방에 지능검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클래시카님 호스팅 감사합니다. 난민분들 어서오세요. 난민분들 환영합니다. 띠용띠용띠용. <laughs> 아, 네, 호스팅 감사합니다. 나나나나, 와, 난민이다. 나니 12 부검과야조님 선원동 감사합니다. 이런 거 좋아요. 대박.
스발, 닥치라겠지.
<laughs> 어머, 세상에. 어떻게 이런 말씀을. 우리 좋은 걸 한 번 더 보러 갑시다. 뭐라 그랬어요? 아직 잘 못 들으신 분 있죠? 자, 집중해서. 자, 여기 집중해보세요.
닥치라겠지.
어머, 와, 어떡해.
너가 새끼야.
와, 세상에.
클래시카님 <clears throat> 그 욕을 섹시하게 하는 재주를 가지셨네요. <laughs> 투수가 시켰어요? <laughs> 아, 저는 다 이해하죠. 저희 동업자끼리 이해하고 살아야죠. 아, 투수가 나빴어. 세상에. 그쵸, 그쵸. 스트리머는 다 죄 없죠. 투수가 다 나쁘죠. <laughs> 블러드 트레이. <clears throat> 아니, 근데 클래식카님 목소리 좀 되게 약간 멋있지 않아요? 저런 목소리로 저런 대사 하니까 약간 좀 그런 섹시한 멋이 있는 것 같아요. 그쵸, 그쵸. 오야, 포상 쏟아진다고요? <laughs> 푸유님도 당하는 거 좋아하세요? 아니, 어디서 그런 느낌이 났죠? 저 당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? <laughs> 너무 직접적이었나? 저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. 막, S, M, 뭐, S냐 M이냐 이런 거 물어보고 이러는 거 있잖아요. 저는 그런 거 모르겠어요. 투수는 잘못이었고 스트리머 잘못님 성원 감사합니다. 전 그런 걸 좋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.
하나디 흐는 흑염룡 가지고는 쾌기도 어설프게 용의 모습과 비늘을 떨을 때는 한 방에 굴러가는 수가 있어.
코님 안녕하세요.
흑염룡은 약해 빠졌지만 세상을 정복한 나는 내 안에 흑염룡과 같이 자비롭지 못하거든.
흑염룡이 들어와 버렸어.
죽고 싶지 않다면 내 눈을 바라보지 말거라. 참 인간적이야. 내 눈이 깊고 어두운 심연에서 그 무엇보다 위험한 것이 생겼어.
다들 눈 감아요. 눈 보면 안 돼. 다들 눈 감아. 죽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.